스웨덴의 수도 스톡홀름에서 약 160km 정도 떨어진 한 루터 교회가 일간신문에 교인을 구합니다라는 제목의 유료 광고를 게재했다고 합니다. 교회 이름으로 게시된 이 광고에는 예배에 참석할 사람을 구한다는 호소와 함께 교회에 나올 차편이 없으면 택시비까지 교회에서 부담하겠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교회 담임 목사는 주일 예배에 한 사람이라도 더 참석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광고를 냈다고 설명했는데, 이 교회는 그 지역에 거주하는 약 14,300여 명이 등록교인이 되어 있지만 평소에는 20에서 40여 명 정도의 성도만이 예배에 출석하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이 광고의 효과가 얼마나 있었는지는 제쳐두고라도 교회 부흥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하게 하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이 시간 우리의 영혼 깊숙한 곳을 채울 영원한 생수를 찾아 나서게 됩니다. 우리 모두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목마름을 경험합니다. 육체적인 갈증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 또한 끊임없이 무엇인가를 갈구하죠. 돈, 명예, 성공, 혹은 사랑, 인정, 쾌락 등 세상의 수많은 것들이 우리의 목마름을 해소해 줄 것처럼 유혹하지만 그것들은 마치 사막의 신기루처럼 잡히지 않고 잠시의 만족 뒤에는 더 깊은 허탈감과 갈증만을 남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요한복음 4장의 한 여인도 그러했습니다. 그녀는 사마리아의 수가성 여인으로 자신의 처지와 개인적인 갈망 속에서 깊은 영적인 목마름을 안고 살았습니다. 정오의 뜨거운 햇볕 아래 아무도 찾지 않는 시간의 우물가를 찾은 그녀의 모습은 어쩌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영혼의 메마름을 대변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그 목마른 영혼을 찾아오신 예수님께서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의 샘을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은 2000년 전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그 여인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각자에게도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또한 본문은 예수께서 한 여인과의 만남을 기록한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당시 사회적 종교적 편견을 뛰어넘어서 모든 인류에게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 보이시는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과 지혜, 그리고 우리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는 깊이 있는 신학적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과의 만남을 통해서 생수가 무엇인지, 참된 예배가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추수가 어떤 것인지를 분명히 가르쳐주는 생명의 샘과 같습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의 기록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분을 믿음으로 영생을 얻게 됨을 증거하기 위해서 요한복음은 기록되었습니다. 이 본문 말씀은 이러한 요한복음의 목적을 아주 탁월하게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과 또 다음 시간에는 이 요한복음 4장 수가성 우물가의 만남의 사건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과 나누셨던 놀라운 내용을 깊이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내면의 영적인 갈증을 발견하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부어주시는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진정한 예배자로 세워지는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편견을 넘는 진정한 사랑의 시작입니다. 4장 1절에서 6절까지인데요. 본문 4장 1절에서 3절은 예수님께서 유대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는 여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4장 1절입니다. 이는 예수님의 인기가 높아짐에 따라 바리새인들의 시기와 질투가 커졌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이런 불필요한 충돌을 피하시기 위해서 유대를 떠나 이방 땅이라고 만들어진 갈릴리로 가시는데 중요한 것은 4절입니다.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여기서 하겠는지라로 번역된 헬라어 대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지난 시간에 살펴본 세례 요한의 말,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해서 하겠고에 쓰여진 헬라와 동일한 단어로, 이것은 제가 그때 설명드릴 때 머스트라고, 영어의 머스트에 해당한다는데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는 의미의 동사입니다. 또한 이 단어는 요한복음 3장 14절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 하리니가 대입니다. 에서도 사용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를 통과하는 것은 반드시 해야만 하는 일이었습니다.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적 필연성을 강조합니다. 즉 하나님의 구속 경륜 안에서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사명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를 우회하여 다녔지만 예수께서는 의도적으로 그리고 필연적으로 그 땅을 지나가셔야만 했습니다. 왜요? 그곳에 예수님의 생수를 기다리는 영혼, 바로 사마리아 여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인위적인 판단이나 사회적 통념에 갇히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마리아로 향하셨습니다. 이는 단순한 지리적 경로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 역사 속에서 예수님이 반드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야 했음을 의미하는 것이며, 예수님의 구원 사역이 유대인에게만 국한되지 않고 모든 민족과 인류에게 확장됨을 보여주는 중요한 예표라 할 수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이방인으로 취급하며 접촉 자체를 꺼렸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사마리아는 더러운 땅이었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은 유대인과 이방인의 혼혈 민족으로 취급되었고 종교적으로도 변절된 자들로 여겨져 심한 멸시를 받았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땅을 밟는 것조차 꺼려하며 먼 길을 돌아갈 정도였습니다. 참고로 당시에 팔레스틴은 세 지역으로 분할되어 있었는데 북쪽은 갈릴리 지방, 남쪽은 유대 지방이고 그 가운데 사마리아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과 사마리아 사람들은 서로 증오하고 있으므로 유대인들은 요단강을 건너서 멀리 돌아서 가야 했습니다. 이 요단강을 건너가는 길은 사마리아를 직접 통과하여 가는 길보다 거의 2배나 더 걸린다고 합니다. 또한 본문은 수가성의 지리적 배경을 설명합니다. 수가성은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 여호수아서 24장 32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세겜에서 가까웠습니다. 예수께서는 야곱의 우물가에 이르러 육신의 피곤을 느끼셨다고 기록합니다. 4장 5절에서 6절까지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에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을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여기서 본문이 말하는 야곱의 우물에 대하여 잠시 살펴봐야 합니다. 창세기 25장 이후의 기록을 보면 예수님의 시대로부터 약 2000년쯤을 거슬러 올라가서 형 에서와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외삼촌 라반의 집, 즉 밧단 아람으로 도망갔던 야곱은 약 20여 년 후에 돌아와서 숙곳이라는 곳에 집을 짓고 정착하게 됩니다. 가족들이 살 집과 기르는 가축을 위한 우리도 그곳에 지었습니다. 그리고 세겜 지역을 다스리는 하몰이라는 사람에게서 은 100크시타를 주고 땅을 사게 되죠. 은 100크시타가 오늘날 화폐로 정확하게 얼마나 되는지 환산할 수는 없지만 큰 돈을 건넸음에 틀림이 없고, 그리고 그 땅을 샀습니다. 그곳에서 지경을 넓혀가기 위해 우물을 팠는데 그 우물이 바로 본문의 야곱의 우물입니다. 야곱의 12아들의 후손들에 의해 이루어진 이스라엘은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나눠지지만 모두 한 조상의 자녀들입니다. 북이스라엘이 사마리아에서 이방인들과 혼합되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아담과 하와의 후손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경계를 넘어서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이런 편견의 경계와 장벽을 허무는 구원의 진정한 사랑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2장 14절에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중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이 허물어진 것, 나누어진 것을 하나로 합치는 의미가 있다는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 속에서 존재했던 죄로 인한 원수됨의 장벽을 허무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편견의 벽이 존재하고 있습니까? 인종, 학력, 재산, 어떤 사회적 지위, 심지어 종교적 교파까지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수많은 벽을 쌓고 살아갑니다. 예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먼저 다가가셨던 것처럼 우리도 이웃에 대한 편견을 내려놓고 먼저 다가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은 편견을 녹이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지, 우리의 손을 내밀어 도움이 필요한 곳에 찾아가는지, 본문 말씀은 우리 자신을 이 시간 돌아보게 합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생수입니다. 4장 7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4장에 등장하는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과의 만남 이야기는 생수, 남편, 그리고 예배, 전도로 연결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과의 생수에 관한 대화입니다. 예수께서 우물을 찾아오신 때가 6시쯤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6시쯤은 태양력 시간으로 정오, 즉 가장 햇볕이 뜨거운 시간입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은 한낮 기온이 매우 높아서 정오에는 사람들이 왕래가 거의 없으며 물을 길러 우물에 오지 않는 시간입니다. 대개는 아침 일찍 혹은 저녁에 물을 기르기 때문이죠. 혹 다른 신학자들은 요한복음이 로마 시간을 기준으로 썼다고 해서 이 6시를 오전 6시나 저녁 6시로 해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학자들이 예수님이 지쳐서 이 사마리아 우물가에 오신 시간을 정오로 보는 것이 문맥상으로 더 정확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도 그 의견을 쫓아서 지금 말씀을 드리죠.
4장 7절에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근데 이 사마리아 여인은 왜 이 시간에 물을 길르러 우물에 왔을까요? 아무도 안 오는 시간. 사람들의 시선을 피하고 부딪히지 않기 위함이라는 것이 일반적인 해석이죠. 그녀는 사회적으로 영적으로 깊은 갈증 속에 있었습니다. 우린 요한복음 3장에서 유대교 율법의 최고 지도자라고 할 수 있는 산헤드린 공회원 니고데모에게 예수께서 율법이 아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시내산 모세 언약의 니고데모가 최고봉이라고 하면 이 여인은 최하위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이 사마리아 여인이 등장하는 것이죠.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은 서로 모세 시내산 언약의 정통 후계자라고 주장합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여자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죠. 4장 9절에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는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여기서 상종하다에 쓰인 헬라어 동사 시크론타이는 함께 사용하다, 교류하다, 관계를 맺다라는 뜻인데 상종하지 아니함 이러라는 뜻은 단순히 물건을 함께 쓰지 않는 것을 넘어서 인간적인 교류 자체를 거부하는 깊은 단절, 그 단절을 의미합니다. 이런 시대적 상황에서 예수님의 물을 좀 달라는 이 단순한 요청은 매우 파격적인 것이었습니다. 즉 유대 남자, 그것도 랍비로 보이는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다는 것 자체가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물을 좀 달라라는 예수님의 이 말은 어떤 단순한 요청이 아니라 영적인 대화의 물꼬를 트는 예수님의 의도적인 접근이죠. 여인의 영적 갈증을 자극하고 구원의 대화로 이끌기 위한 전략입니다. 예수께서는 여인의 편견에 찬 질문, 즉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라는 반응에도 불구하고 대화를 영적인 문제로 끌어올리십니다. 10절의 말씀이 이 대화의 핵심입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여기서 하나님의 선물은 단순히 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은혜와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의미하죠. 그리고 생수는 문자적인 의미인 흐르는 물을 넘어선 성령 하나님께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구약 성경에서 생수는 이사야서 55장 1절이나 예레미야 2장 13절에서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성령, 그리고 메시아를 통한 구원을 상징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아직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지 못합니다. 여인은 여전히 육신적인 물의 개념에 갇혀서 이렇게 반문합니다. 4장 11절에 12절에 물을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그녀의 시야에는 눈에 보이는 우물과 물동이 밖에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조상 야곱의 권위를 내세우며 예수님을 시험하는 듯한 태도를 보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13절 14절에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 말씀하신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헬라 원문은 이중 부정문입니다. 원어대로 직역하자면 절대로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라는 강한 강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솟아나는 이라는 헬라어 할로메누는 뛰어오르다 솟구치다라는 동사에서 유래한 분사로서 마치 샘물이 끊임없이 솟아오르듯이 생명력이 넘치는 역동적인 이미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혼이라고 나와 있는 단어 아이오니온은 이 생수의 근원과 결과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영원한 생명임을 강조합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일시적인 만족을 넘어 지속적이고 영구적인 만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께서 주시는 생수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심으로 말미암아 얻게 되는 영원한 생명과 만족을 의미합니다. 여인은 아직 이 말씀의 영적인 의미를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15절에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소서라고 말합니다. 여전히 육신적인 편리함에 머물러 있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이미 예수님 말씀에 대한 관심과 갈망이 싹트기 시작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어떤 물질이나 세상의 쾌락으로는 결코 채워지지 않는 근원적인 목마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 명예, 권력, 관계 등 그 어떤 것으로도 인간의 영적인 갈증은 해결되지 않는 것이죠.
우리는 무엇으로 우리의 갈증을 채우려 하나요? 저와 여러분 무엇으로 우리의 이 목마름을 채우려 하나요? 여전히 세상의 물질과 명예와 쾌락 속에서 잠시의 만족을 찾으려 헤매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것들은 마셔도 마셔도 다시 목마르게 되는 세상의 물과 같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만족은 오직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수, 즉 성령 안에서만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고 있는지, 세상적인 만족이 아닌 오직 주님이 주시는 생수로 우리의 영혼을 채우고 있는지 이 시간 점검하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죠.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은 남편입니다. 요한복음 4장 16절에 18절에 이제 예수님과 여인과의 대화는 남편으로 넘어가지요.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이 여인에게는 다섯 남편이 있었고 현재 함께 살고 있는 남자도 그녀의 남편이 아니라고 예수님 말씀합니다. 여자가 다섯 번이나 결혼했다는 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우리가 지금까지 알아왔던 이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왔고 알아왔던 <coughs> 남자가 없으면 못 사는 그런 여자라는 의미일까요? 근데 그런 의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도 5번을 결혼하고 이혼한 여자 거의 없습니다. 연예인 아무리 찾아봐도 거의 없습니다. 2000년 전에 유대 사회나 사마리아 사회에서 여자가 5번 결혼하고 이혼하는 것은 거의 있을 수 없다는 것이 학자들의 주장입니다. 또한 요한복음 4장 30절을 보면 여인이 동네 사람들에게 와서 보라라고 말을 하자 사람들이 이 여인의 말을 듣고 예수께로 나왔다고 합니다. 이 사실은 분명 이 여인이 수가성에서 그렇게 나쁜 평판을 지닌 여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29, 30절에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런대로 이 여인은 신뢰를 받고 살아가는 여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녀에게 남편, 예수님 불러오라고 말씀하신 그 남편은 어떤 존재였을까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었을까요?
오늘날과는 다르게 2000년 전 당시의 남편은 그 가정의 삶을 지탱하는 주인이었습니다. 따라서 남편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사회적 종교적 의미가 이 남편이라는 용어 속에 담겨 있습니다. 말하자면 일반인들에게 남편은 삶을 지탱하여 주는 버팀목과도 같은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수가성 여인에게 5명의 남편이 있었다는 것은 그녀가 자신의 삶을 지탱해 줄 수 있는 참된 버팀목을 끊임없이 찾고 있었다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그녀는 삶의 참된 지주, 기둥이 될 수 있는 남편에 대한 목마름, 갈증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해석이 가능한 것은 수가성 여인의 말에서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라고 합니다. 여기서 없다라고 번역된 헬라어 에코는 있다 없다라는 존재 유무를 나타내는 비동사의 의미가 아니고 에코는 가지다, 소유하다, 잡다라는 소유의 의미가 강한 동사입니다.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나는 남편 소유하지 않았습니다. 난 남편을 갖지 않았습니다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녀는 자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맡길 수 있는 무한 신뢰가 가능한, 그리고 참 만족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자신의 삶의 참된 주인, 버팀목을 아직도 소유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예수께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고 말씀하신 것은 너의 삶을 책임져 줄 수 있는 참된 내 인생의 주인을 가졌느냐? 라고 물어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시며 사람이신 예수께서는 수가성 여인이 인생의 참된 주인을 애타게 찾고 있었다는 사실을 아셨습니다. 참된 주인을 찾기 위해서 그녀는 자신의 삶을 온통 투자했습니다. 5번이나 결혼했다는 것은 그런 아픔이 들어있는 숫자입니다. 그녀는 참된 인생의 주인을 목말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살펴봐야 하는 것은 16절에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입니다. 이 말씀을 원문 그대로 직역하면 가서 네 남편을 불러 여기로 오라입니다. 우리 개역개역 성경은 여기로, 이리로라는 헬라어 엔다데를 번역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앞절인 15절에 여자가 예수께 말씀할 때, 얘기할 때 사용한 단어이기도 합니다. 4장 15절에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소서. 또 여기, 이 여기가 엔다데입니다. 같은 단어입니다. 네 남편을 불러 여기로 오라. 나 여기에 물 길러 오지 않게 해 주십시오.
또 15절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해서 오다. 그리고 16절에 네 남편을 불러 여기로 오라라고 예수님 말씀하신 그 오라, 이 두 단어는 ἔρχομαι라는 동류의 헬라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이 여인은 그동안 여기라는 우물, 여기라는 우물에만 왔습니다. 이제는 예수님께서 예수라는 여기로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라는 여기로 와야 하는 그녀 인생의 목적지의 대변환이 일어난 것입니다. 우물에만 왔다 갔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네 남편을 불러 여기로 오라고 얘기하십니다. 예수께로 오라고 얘기하십니다. 목마름이 영원히 해결되기 위하여는 예수라는 여기로 나와야 하는 것이랍니다. 말씀입니다. 예수라는 여기에 해답이 있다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영원한 버팀목이 되는 참 주인을 평생 찾아 헤매었던 수가성 여인의 영적 목마름은 각박한 현대를 살아가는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녀는 그 목마름을 해소하기 위하여 여기라는 야곱의 우물을 다녀갔습니다. 여러 번 여러 차례 매일 다녀왔죠. 그런데 그녀는 이제 예수라는 여기, 이곳에서 인생의 참 주인을 만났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생수로 삶의 갈증이 해소되는 축복을 경험한 것입니다. 그녀는 이제 예수라는 여기로 매일 나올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C.S. 루이스, 상클레어 루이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얼른 보기에 우리는 달라 보입니다. 그러나 깊이 내려가 보면 근본적으로 같습니다. 우리는 다 무엇인가에 절망적으로 불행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있습니다. 우물가에 있던 그 여인이 니고데모에게 말할 기회가 있었다면 같은 말을 했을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그 갈망이 무엇입니까? 라고. 결국 니고데모와 사마리아 여인은 영적으로 잃어버린 자들이었다는 점에서 꼭 같습니다. 사도 바울의 말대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다른 모든 문제들의 뿌리였고 그 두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장 비슷한 문제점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을 실제적으로 지통해주는 버팀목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우물이라는 여기로 와서 목마름을 해소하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는 예수라는 여기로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때때로 잠시 잠깐 망각할 수 있는 것이죠.
그분 앞에 우리 자신을 세우고 그분이 주시는 영생의 생수를 마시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이야말로 우리 인생의 영원한 참된 버팀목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내면의 영적인 갈증을 발견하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부어주시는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진정한 예배자로 헌신하고 주님이 주시는 생수를 통하여 참된 버팀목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